잠언 이십육 장을 읽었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여기에는 미련한 자를 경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남의 말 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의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예, 미련한 자에게 무엇을 맡기고 그를 영, 어, 좋은 자리에 두면 뭐와 같으냐? 여름에 눈 오는 것 같다는 거예요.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미련한 사람을 예, 좋은 자리에 앉히면 안 돼. 높은 곳에 일러가면 안 돼. 왜? 그가 미련해가지고 마치 여름에 눈 오게 만들고, 예, 추수 때에 비가 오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영예는 지혜로운 자에게 줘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선택할 때에 누가 지혜로운 자냐, 어떤 사람이 미련한 자냐 하는 걸 잘 이게 구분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아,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그냥 까닭 없이 그냥 저주하는 사람이 있어요. 뭔지 모르게 계속 저주를 해요. 여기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다. 예, 이 참새나 제비가 뭐 이게 우리 위에 이렇게, 예, 머리 위에 날아다니고 하늘 날아다니고 그거하고 우리하고 상관이 뭐 있냐면 아무 상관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마찬가지로 까닭 없이 저주하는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 말에 내가 가, 그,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저거 까닭 없이 하는 거야. 그냥 흘러버리라 이거예요. 거기에 무슨 관심을 갖지 말라. 거기에 관심을 가지면 그 사람은 나를 재밌어 하거든. 야, 내가 얘기한 게 저 사람 반응하네. 내가, 아, 저 사람이, 내가 이렇게 얘기한 게 저 사람이, 아, 시, 얘기를, 저기, 반응을 하는구나. 저렇게 행동을 하는구나. 저렇게 화를 내는구나. 저렇게 속을 상해하는구나. 그러면 재밌어 하거든요. 예. 이러한 것에 아니, 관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하든, 어, 마치, 어, 참새가 떠는 거하고 비, 비, 제비가 날아가는 거하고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니까 너 혼자 떠들어라. <laughs> 너 혼자 떠들어라. 막말로 얘기해서, 어, 강아지가 짖을지라도 기차는 간다. 그런 얘기가 왔지. 그들이 아무리 떠들어도 뭐, 넌 떠들어. 나는 뭐 관여 안 해. 그러면서 하나도 거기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저기 혼자 떠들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미련한 자, 말에게는 채찍이 필요하고 나귀에게는 재갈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가 <laughs> 필요하다. 그래서 이 잘못하는 어린 자녀들에게는 때로는 야단치고 혼도 내야 돼요. 미련을 떨지 말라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 지혜로운 삶을 살게 만드는 것이 때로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성인이 이렇게 그냥 미련을 떨면은 그거는 혼자 떠들게 돼버려요. 혼자 떠들게. 예, 그러면 그 혼자 하다가 지쳐서 쓰러져요. 예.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 거야. 그러니까 미련한 자가 떠드는데 같이 거기 등, 대, 대답하고 거, 같이 그냥 대항을 하고 그 사람이 말하면 내가 반응을 하면 그 사람이 신나요. 신나가지고 계속해서 나를 헐뜯고 나에게 욕을 하고 별짓을 하고 다 얘기한다 이거예요. 그러나 어, 대항하지 말라. 너 똑같다 이게. 같이 그렇게 대하는 거는 미련한 자하고 대적, 대적하는 건 똑같아. 너나 그 사람이 똑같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그건 혼자 떠들게 돼버려요. 왜? 나와 상관이 없으니까 내버려둬요. 그러니까 두렵거든 너도 그와 같을 것 같아. 너도 똑같다 그래. 너도 똑같으니까 대답하는 거거든요. 자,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이 사람을 자꾸 대답을 해주면 그 사람이 아, 내가 잘나서 그렇구나, 내가 똑똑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거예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의 편에 기울하는 것은 자기 밭을 밭을 베어버린 것과 해를 받은 것 같으니라. 미련한 자에게 무엇을 맡겨놓으면 그 사람은 가서 그걸 잘하냐? 안 하거든요. 마치 뭐와 같아? 미련한 자에게 어떤 일을 맡기는 것은 자기 밭을 베어버린 것, 해를 버린 것과 해를 받은 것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자기 밭을 떼어버린, 자기 재산의 손해를 보고 모든 것을 손해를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에게 뭘 맡기지 말라. 이거 내버려두라. 이게 저 혼자 내버려둬. 아니 어떤 것도 뭐 책임을 맡길 것도 없고 어떤 거 하라고 할 것도 없고 내버려둬, 내버려둬. 그러면 어때요? 어, 그럼 나에게는 손해가 없지만 그에게 무언가를 맡기고 그에게 부탁을 하고 그에게 뭘 기대하고 그러면 결국 나에게 뭐가 온다? 손해가 온다. 손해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무것도 맡기지 말고 부탁도 하지 말고 얘기하지도 말고 하지도 말라 이거예요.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은 잠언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예, 이게 소아마비가 걸렸다거나 그랬을 때 이 다리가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있긴 있는데 힘이 없단 말이에요. 아무 힘이 없는 그런 다리가 됐잖아요. 마찬가지로 미련한 자는, 자는 이게 뭐 미련한 자의 입에는 잠언도 그러네. 미련한 사람에게 어떤 것을 맡기거나 무엇을 하거나 부탁하거나 그거는 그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힘도 없고 어떠한 것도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는 아예 그냥 헛다리구나, 이건 헛다리야, 이건 아무 소용없어 하고 아예 예, 관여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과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은, 예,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 물매, 물맷돌 이렇게 돌려가지고 던지면 던지잖아요. 그게 그것이 나에게 해가 된단 말이에요. 해가. 그러니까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은. 미련한 자가 뭐 자기가 잘났다고 막 이 얘기하고 저 얘기 떠들잖아요. 아, 그래서 뭐 그런데 그게 뭐냐? 자기는 하지 않고 남보고 하라고 그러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건 술 취한 자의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까 아예 그가 말하는 것조차도 관심, 관심 갖지 마. 아, 저가 똑똑한 말을 하네. 그러지 필요 없다 이거야. 관심 갖지 말라. 이거야. 그에게 어떤 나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 말라 이거예요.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한 것 같으니라. 예, 이 장인, 어떤 것을 만드는 이런 기술자잖아요. 이런 기술자, 이런 사람, 음, 온갖 것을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미련한 자는, 미련한 자는 이를 데리고 일한다, 같이 일한다. 예, 이건 어, 헛되다 이거죠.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한 것 같아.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그 얘기 하는 거와 똑같다 그거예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예, 이 개가 자기 그 토하고 그걸 또 먹거든요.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은 가만히 보면, 아, 그걸 잘못된 걸 알면서 또 가서 빠지고 가서 또 빠지고 그리고는 하, 그 구덩이에 빠지고서는 나 좀 건져줘, 나 좀 건져주면 안 들어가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가서 빠져. 그래서 또 건져주면 또 빠져. 그래서 사람을 골탕 먹이고 사람을 힘들게 만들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내버려 둬야 돼. 내버려 둬야 돼. 미련한, 미련 떠는 사람은 아예 그냥 관심 갖지도 말고 생, 예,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말고 그 말과 뭐 대답하지도 말고 대, 대항하지도 말고 아예 내버려 두라 이거예요. 어. 어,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는. 여기는 좀 거꾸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다 하는 사람을 가만히 보세요. 자기가 제일 똑똑해. 자기가 제일 잘났어. 자기가 제일 뭐 잘하는 것 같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미련한 자보다 더 해야 돼. 더 어리석은 자라 이거죠. 예, 이게 잘난 척하지 말라 그거지. 예, 오늘 우리가 어, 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꼭 다른 사람보다 나은 건 아니에요. 그 한 분야는 좀 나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모든 것이 다 나은 건 아니에요. 모든 것은 다 지난 이십오 장에도 보면 다 사람이 자기를 왕으로 생각한다고요. 전부 다 내가 왕이야 이런 생각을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왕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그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는 좀 미련, 미련한 거지. 예, 여기에서 어, 지혜롭게 여기는 자, 이게 내가 왕이야. 그건 그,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내가 왕이야 하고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가서 뭐 이러니 저러니 얘기해봐야 안 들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나는 왕이야 라고 하는 걸 버리고 어떻게 겸손한 자가 되라 할 때에 상대방이 말하는 어떤 좋은 것들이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고 내가 그것을 통해 내가 더 성장하는 것인데 내가 왕이야 그러면은 너는 뭐 다른 사람 다 내 신하야. 이게 내 말 안 들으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이 이게 바로 자기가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이다 그거예요. 예. 자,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하고는 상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남을 대할 때는 그 사람을 왕으로 내가 대해주고 나는 그 밑에 신하처럼 대해주면 그 사람이 어때요? 그 사람이 겸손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왕이고 너는 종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나는 언제나 상대방을 볼 때 너는 왕이요 나는 어, 신하와 같다. 이런 자세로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하면 그 사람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뜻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한 것을 속에도 좋은 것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아느냐. 여기서 이제 게으른 자, 이 사람들은 어때요? 무조건 하라고 그러면 아 밖에 뭐 일이 터니까 안 돼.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안 돼. 핑계만 대요. 핑계만 돼. 무엇을 지금 하려고 하는 적극적 의지가 있는 게 아니라 핑계만 댄다. 이게. 이게 그런 사람은 그 일을 맡기면 안 돼요. 그 사람 어떤 사람? 그 사람 하기 싫은 사람이에요. 그건 게으른 사람이거나 그 일에 관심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꾸 와서 뭐를 맡기고 이렇게 설명하고 저렇게 설명해봐야 그 사람은 이미 닫혀 있어요. 뭐 그거 하면 뭐 어떻다 저떻다 나는 뭐니까 저렇다 저렇다 이렇다 저렇다 소용이 없어요. 어, 정말 그 사람의 어떤 사건 하나에 그 사람이 잘 하는데 어떤 일이 있어서 하나 한 가지 때문에 무엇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얘기한다고 하면 그거는 우리가 받아줄 수가 있겠지만 매사에 그 모든 것에 아 그건 무슨 때문에 뭐 때문에 어떻다고 자꾸 핑계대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 일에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무엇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분석하고 그것을 대해서 생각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방법을 논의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생각 안 하고 가다가 이리 이 핑계 저 핑계하고 피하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맡기지 말라 그런 말이죠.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안 되는. 그 이런 사람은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자기 범위 안에서 도는 사람. 예, 언제나 이 자기 틀을 못 깨거든요. 우리의 지식이 많은들 얼마나 많겠어요. 예? 내가 아는 것이 얼마나 알겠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뱅뱅뱅 도는 거예요. 예, 그것만, 그 자리에서만 도, 이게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이. 그건 자기 틀에서 벗어나지 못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거 똑같아. 그래서 이걸 깨고 밖으로 나가면 어마어마한 세상이 펼쳐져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고정관념은 다 깨버리고 나아가서 바라보라 이거예요. 다른 사람을 보고 또 어떤 사물을 보고 모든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 그 속에 놀라운 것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예. 근데 이 틀을 못 깨요. 오늘 내가 배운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가진 환경, 그 속에서만 뱅뱅뱅뱅 돌고 앉았으니까, 그런데 자기는 거기서 왕처럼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볼 때 그 사람이 어때요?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요. 미련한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깨닫고 이 자리에 펼쳐나와서 저 사람의 생각을 한번 해보고, 이것도 이런 것도 한번 바라보고 저것도 한번 바라보고, 바라볼 때 내 고정관념을 깨고 바라볼 때 거긴 새로운 것들을 보고 새로운 세계가 열려지고 새로운 음, 것들이 우리 앞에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돌쩌귀를 따기서 돌지만 말고, 예, 오늘 우리를 깨고 나가야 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예, 우리 게으르면 이것도 좀 할 텐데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질 않고 다 배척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게으른 자와 똑같은 것이. 우리 삶에서 이런 게으른 자가 되면 안 돼요. 예, 어떤 일을 보면 그 일을 한번 해보는 것이지, 도전도 해보고 또 실패할지라도 한번 해보고 해보는 것이 이게 용기 있고 힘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근데 내게 주어진 것을 갖다가 입으로 넣어라. 그것은 내게 주어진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이 있을 때, 아, 나 못해 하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사람은 진취성이 없어요. 발전이 없어요. 내게 일단 손에 쥐어졌으면 한번 먹어보는 거지 뭐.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어, 맛이라도 봐야 할 거 아니야. 이게 음, 단 건지 쓴 건지 독인지 아닌지 맛이라도 보고, 아, 이게 좋은 거면 해야지. 아, 이게 좋은 것을 지가 들켜주고 있으면 안 먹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나에게 영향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그 일에 대해서 무조건 비판하지 말고 한번 맛이라도 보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무엇인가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돼요.
예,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는 게, 그게 모든 사람이, 게으른 사람은요, 아무리 많은 사람이 얘기해도 내가 똑똑하고 니네들 나 뭐 어리석은 사람, 내가 잘났어, 그리고 내가 지혜 있고 내가 지식이 있어, 니네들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해서 하나도 받아들이지 않는, 지혜로운 사람이 일곱 명이나 여기 있는데도 그 사람들 봐 내가 똑똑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야, 자기 손에 쥐어줘도 안 먹는데, 예? 가, 가까이 있는 거 좋다고 아무리 열심히 일곱 사람이 얘기해도 아니라고 그러는데 어떡하겠냐고. 그것은 정말 속이 경일기와 같은 이런 것 같아요. 길을 가다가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은 것과 잡는 자와 같다. 개, 개 귀를 잡고 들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한테 물리겠죠. 지나가는 사람들이 서로 다투는데 거기 가서 괜히 간섭해가지고 이러저러 하는 꼭 그와 같다 이거예요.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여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남을 이렇게 괜히 괜히 자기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을 비방하고 그 사람을 욕하고 그 사람을 탓하고 그러는 것은 이 뭐예요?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 이 아무 지나가는 아무 자기하고 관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꼭 예, 개 귀를 잡는 사람과 같고, 예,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거예요. 예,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으면 다툼이 심해. 예, 말쟁이들 거기 있지 말라 이거예요. 예, 그것이 없으면 잠잠해지는 거니까. 예, 숯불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예, 이 자꾸 남의 말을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이 남의 말을 하면 또 재밌거든. 이게 그 말을 자꾸 들으려고 그래. 예, 근데 그것은 안 좋은 거예요. 예. 별식과 같아. 뱃속 깊으로 내려가니까 이게 이런 걸 다 버리라 이게. 근데 그것이 뱃속에 들어오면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소화가 잘 돼야 되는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온유한 입술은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은 토기 같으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 어, 예, 안 돼. 겉은 온유하게 하는데 속이 악하면 겉에 은으로만 살짝 입힌 것 같죠? 조금만 건너봐. 그러면 드러나는, 본색이 드러나는 거예요. 원수의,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이 원수라는 게 바로 이 악인이 그래. 자기 속은 악하다 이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은을 살짝 입혔어. 아, 그러니까 은 같지. 예. 근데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수는 입술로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입술로는 아주 꾸며 달콤하게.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정한 것이 있음이라. 예, 그 악한 자의 속에는 일곱 가지 가정한 것이, 저는 어떻게 잡아먹을까, 어떻게 저를 속일까, 어떻게 넘어지게 만들까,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꼭 은을 덮여서 종같이 조금만 긁어봐 그러면 드러나게 돼 있다 이거예요. 속임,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그것은 얼마 못 가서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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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가 양의 옷을 입고 덤벼드는 거와 똑같다 그거예요. 어, 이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자기 속에 있는 것은 언젠가 나오게 되거든. 그냥 깊이 관찰하고 잘 살펴가지고 저가 살짝 입힌 은과 같은 사람인가, 어, 그 속에 진짜인가 가짜인가, 이걸 분별할 수 있는 게 지혜자예요. 지혜 있어야 돼요. 예. 자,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리라. 그죠? 예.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그렇잖아요. 자, 보세요. 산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국 산에 가서 죽더라고요. 바다를 좋아하는 사람은 바다에서 죽게 되고, 함정을 파는 사람은 함정에 빠져서 죽게 되고, 돌을 굴리는 사람은 그 돌에 치게 되더라. 이게. 예, 대부분 그렇다 그거예요. 결국은 내가 행한 것에 내가 빠지게 돼 있고, 내가 행한 심은 것에 내가 그것 때문에 당하게 돼 있어요. 좋은 것을 심은 그것 때문에 내가 좋아질 것이고, 악한 것을 심은 그것 때문에 내가 죽게 될 거다 그거예요. 내가 선한 것을 심느냐 악을 심느냐, 미련 떠느냐 지혜자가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심어지는 모든 것은 선한 것이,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요. 그것에 생명이 싹 올 것이고 그것에 은혜가 그리고 풍요함과 아름다움이 넘쳐나게 될 거예요. 미련한 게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났다, 내가 왕이야, 내가 잘났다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미련 떠는 거예요. 예, 이런 미련한 자와는 가까이 하지도 말고 상대하지도 말고 말을 나누지도 말라. 그럼 지가 잘나던 거지. 아, 내가 왕인데 이렇게 떠든다 이거예요. 이게 미련한 자예요. 자기가 가장 지혜로운 거, 가장 뭐 똑똑하고 가장 잘난 거, 이것이 미련 떠는 자의 모습이다 이거예요. 잘 분별해서 오늘 미련한 자와 가까이 하지 마. 그건 내버려둬. 그가 무슨 말을 하든지, 아, 이거 떠드는 제비, 제비 같구나, 참새 같구나, 그냥 내버려 둬버리고 혼자 떠들게 내버려 두고, 아, 그와 손잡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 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의 말씀을 읊조리고 그 말씀을 찬양하게 될 때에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은 다 맴돌다 떠나버리고 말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바라기로 오늘 살아야 되겠죠. 좋은 것을 심는, 아름다운 것을 심고 선한 것을 심고 은혜로 심고 말씀으로 심고 찬송으로 심고 기도로 심고, 예, 사랑으로 심고 이렇게 심어가고 언젠간 그 열매가 우리 앞에 풍성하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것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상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멋지게 이 하루를 만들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